자, 포터 투 이, 자, 이천십사 년식입니다. 사 년식이고 키로수는 십구만 이천칠백. 자, 이분은 어, 엔진오일 교환하다가 보니까 어, 오일 필터 위쪽으로, 이제 조수석 쪽이죠. 저 뒤에 조수석 쪽으로 오일이 누유가 돼서 어, 이, 어, 정비를 의뢰하셨는데, 음, 일단은 어, 뭐 위에서는 안 보이고 밑에 보면 오일팬하고 이쪽이 좀 젖어 있습니다. 자, 그 부위가 어디서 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 겁니다. 자, 일단은 차를 어, 띄워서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이쪽 이게 운전석이고 여기 조수석입니다. 조수석 쪽에 오일이 누유되어 있죠. 자, 운전석에는 어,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에서 오일이 누유가 되면 어, 흡기 가스켓 확률이 많고, 자, 조수석에서 이렇게 누유가 되는 거는 어, 아, 잘 안 보이는데 저 안쪽에 오일 쿨러하고 있, 오일 쿨러, 예, 요거, 요거죠, 요거 오일 필터 장착되는 요 오일 쿨러. 자, 요서 이렇게 오일이 누유가 됩니다. 저 안에도 보면 오일 쿨러 새죠. 자, 그래서 이거는 어, 오일 쿨러를 교환을 할 겁니다. 교환하고 이쪽에 호스, 호스 교환하고 이쪽에 오일 스위치, 저 오일 스위치에서도 어, 오일이 좀 셉니다. 근데 오일 스위치에서는 샌 흔적은 없고요. 혹시나 몰라서 같이 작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부동액 교환하고 그렇게 작업을 할 건데, 자, 일단 이걸 작업하려면 이 터보, 터보를 탈착을 해야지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작업을 할 거고, 저 위에 보시면 요게 진공 펌프입니다. 브레이크. 어, 요쪽에서도 조금 누유가 있는데, 어, 이 부분에서 타고 내려온 그건 아니고, 어, 여기서 오일 쿨러에서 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일단 이거를 어, 같이 한번, 아, 같이 한다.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터투가 여기서 굉장히 많이 셉니다. 알고 계셔야 될 게, 어, 이쪽에서 굉장히 많이 새니까 어, 포터 타고 다니신 분들 알고 계시라고 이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자, 일단 요거 하려면 터보 들레고 요 마후라 떼고 저 위에 이지알, 이지알 파이프 볼트 풀어서 어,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밑에서 어, 콤, 저 터보 어, 다이하고 리턴 호스하고 그 다음에 저 위에 쿨 터보 호스, 에어클리너 자바라 호스하고 그 다음에 마후라 자, 그 다음 저 위에 이지알 파이프 쪽하고 이게 일단 미리 풀어놨습니다. 네, 위에서 작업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위에서 작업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쪽 보이죠? 자, 이쪽 보이니까 발전기, 그 다음에 요 카바 떼고 터보를 들내면, 어, 터보를 좀 위로 들냅니다. 들내면 밑에 보이거든요. 자, 일단 요거를 한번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터보를 탈거했고, 자, 발전기하고 다 탈거했죠. 자, 이게 어, 어. 자, 요게 오일 쿨러입니다. 자체가. 자, 보이죠? 이 후라시를 비춰야 되겠네. 자, 자, 위쪽에는 샌 부위가 그렇게 뭐 헤드 가스켓에서 조금 새긴 샜는데 이거는 흐르, 그렇게 흐르진 않았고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쫙 다 흘렸죠. 다 흘렸어. 이 부위하고. 그렇죠. 자, 일단 이거를 교환할 거고, 그다음 추가로 요게 서머스타트, 서머스타트 교환하고 이쪽에 오일 스위치 교환하고 여기 물호스 어, 같이 이렇게 교환을 할 겁니다. 자, 일단은 다음 탈거를 해서 어, 오일 쿨러를 뗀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거했고요. 자, 이제 여기에 깨끗하게 면 깨끗하게 하고 어, 그래 다시 장착해야 됩니다. 탈거한 거. 자, 이겁니다, 이거. 자, 오일 필터 장착되어 있고 이게 쿨러죠. 어, 요거 쿨러인데 요걸 교환할 겁니다. 자, 이게 오일 필터 장착하는 부위고 이 쿨러를 어, 교환하고 요거 서머스타트, 그 다음에 호스, 그 다음에 오일 스위치, 그 다음에 가스켓 이렇게 교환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거 다 교환하고 그 다음에 부동액, 부동액도 어, 다시 넣고 그래서 누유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고 그렇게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깨끗이 세척했습니다. 자, 세척하고 여기 오일 스위치 어, 교환해 놨고요. 자, 밑에도 흐른, 흐른데 조금 세척이라네. 나중에 조립 다 하고 다시 한번 깨끗하게 세척을 할 겁니다. 아, 그리고 배기 가스켓, 배기 가스켓도 교환을 해야 되겠죠. 배기 가스켓, 보츠, 배기 가스켓 정확히 맞는지 보고, 자, 그리고 이렇게, 자, 가스켓 됐고 이제 요 쿨러만 어, 장착하면 됩니다.
자, 일단 조립은 다 했고요. 일단 뭐 하나하나 빠진 거 있는가 어, 자세히 봐야 됩니다. 음, 뭐 조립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 부동액 넣고 어, 밑에 어, 다시 세척해서 오일 새는지 확인 후 이렇게 출고를 해야 됩니다. 자, 일단 뭐, 어, 이 부위가 어, 이 오일 쿨러 이 부위가 음, 이 포터투가 잘 셉니다. 엔진오일 누유가 잘 되죠. 운전석 쪽에 누유가 되면 흡기 가스켓, 이 차는 작업을 했습니다. 보니까 다른 데서 흡기하고 이지알하고 다 작업했고, 어, 요번에는 이쪽에서 누유가 돼서 어, 작업을 하는데, 이쪽에는 조수석 쪽에는 오일 쿨러, 음, 여기서 대부분 셉니다. 그 오일 쿨러를 이제 통으로 바꿨는데 원래 가스켓만 바꿔도 아마 될 겁니다. 근데 뭐 키로수도 지금 뭐 십구만 킬로 아까 어, 그 정도 되다 보니까 어, 어차피 또 나중에 쿨러가 나가게 되면 또 부동액 쪽에 오일이 막 스며들고 하면 또 호수라든지 이런 데 또 불어봅니다. 그 다음에 또 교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중으로 교환 안 하게끔 음, 같이 아세요로 해서 교환했습니다. 자, 어쨌든간 음, 포터투 음, 이런 증상이 있다는 거 어, 포터투 타고 다니신 분한테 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어, 이것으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